안녕하십니까. 책의 저자 김웅권입니다. 저의 저서는 인간의 조건의 작가 앙드레 말로에 관한 기존의 인식을 송두리째 바꾸는 세계 문학사적 사건이 될 것입니다. 책의 제목에서 보편자는 개별자와 상관적인 개념입니다. 이 둘은 제가 앙드레 말로를 새롭게 해석하면서 규정한 개념들입니다. 그것들은 인류의 정신적 문제들에 대해 다양한 문명들이 해결책으로 제시하고자 했던 인간 개념을 나타냅니다. 과거의 모든 문명은 그것을 지탱해주는 인간 개념을 개발해 그것을 중심으로 문화를 꽃피워냈습니다. 인간 개념은 해당 문명권의 구성원들에게는 보편적인 것, 즉 보편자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예컨대 기독교 문명에서 이 종교의 인간 개념은 인간을 총체적으로 나타내는 보편자였습니다. 그것은 특정 시대가 낳은 개별적 인간관, 즉 개별자가 아니었습니다. 서양은 계몽주의 시대 이후로 이 종교적 인간관을 대체하는 합리적 인간 개념을 확립해 근대 부르주아 문명의 보편자로 삼았습니다. 근대인으로 표현된 이 보편자는 이성을 신격화하면서 신화와 종교를 배척하고자 하였으며 역사, 진보, 과학, 개인 해방 등을 기치로 내세웠습니다. 그리하여 니체는 신의 죽음을 선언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성을 신격화한 근대인은 제일 차 세계대전이라는 역사의 시험대에서 패배했습니다. 대전쟁의 재앙 앞에서 이성은 무능력할 뿐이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중심에 놓은 보편자, 합리적 인간 개념은 폐기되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근대는 종말을 고한 것입니다. 그래서 앙드레 말로는 그의 문학의 프로그램적 성격을 띤 서양의 유혹에서 신의 죽음에 이어 이 신을 살해한 인간인 근대인의 죽음을 선언합니다. 이와 함께 인류 역사상 최초로 탈근대의 지구촌 통합 문명이 도래합니다. 지구상에 출현했던 주요한 문명들이 보편자로 내세웠던 인간 개념들은 이제 인간의 부분적인 측면을 나타내는 특수한 개별적 인간관, 즉 개별자로 역사 속에 자리매김됩니다. 그리고 탈근대 현대 문명은 그것을 지탱하면서 지속 가능하게 해주는 새로운 보편자를 찾아내야 하는 역사적 사명을 부여받습니다. 앙드레 말로의 문학은 이와 같은 새로운 보편자 발견을 향한 개별자들에 대한 탐구적 순례와 명상의 여정을 담아냅니다. 그의 이와 같은 원대한 문명사적 비전을 최초로 밝혀주는 게 바로 이 책입니다.